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류현진 선수가 워싱턴 내셔널스를 상대로 12승을 도전했지만 몇 가지 아쉬움 속에서 승패 없이 물러나게 됐고 다저스는 4대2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류현진 선수는 6과 3분의 2이닝 동안 8개의 피안타, 4개의 삼진, 1실점만 해주며 팀이 승리할 수 있는 발판을 확실히 만들어주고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오늘 경기에 대한 간단한 복기를 류현진 선수 중심으로 해보자면 우선 1회 초 만루 찬스에서 3볼 카운트에서 폴락의 타구였습니다. 제구난조로 흔들리던 상대 선발 산체스가 연속으로 볼을 던지던 상황에서 빗맞은 땅볼은 다저스의 공격에 찬물을 끼얹었을 뿐만 아니라 흔들리던 산체스를 살아나게 했던 터닝포인트로 보입니다. 수비에서는 오늘 버두고가 류현진을 많이 도와줬죠. 환상적인 다이빙 캐치와 위기 상황에서 멋진 홈송구로 실점을 막음과 동시에 아웃카운트도 하나 잡아줬습니다. 정말 오늘의 특급 도움이었습니다. 반대로 아쉬운 수비를 보여준 수비수도 있었죠. 바로 저스틴 터너입니다. 두 번의 번트에 대응을 못했는데 처음 한 번은 아예 대응 자체가 늦었었고 두 번째 번트 시에는 캐치 미스였습니다. 그리고 만루 상황에서 홈송구로 아웃을 잡을 때에도 정확도를 위해서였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송구된 공이 너무 느렸습니다. 그리고 송구 자체도 약간 높아서 마틴이 공을 포구하고 다시 1루로 던지는데 시간이 좀 지연되게 던졌죠. 그래서 더블 플레이를 하는데 실패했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류현진이 마운드를 내려간 후에 3점 홈런을 쳐내 팀에서는 영웅이 됐습니다만 저처럼 류현진 선수를 응원하는 분들에게는 아쉬움이 남는 장면일 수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 보면 이 번트들이 현재의 다저스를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본 야구와는 달리 메이저에서는 번트를 그렇게 많이 대는 편이 아닌데요. 하지만 오늘 워싱턴은 류현진에게 번트를 4개나 댔습니다. 이건 지금 류현진을 상대로 안타를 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보여줌과 동시에 그만큼 다저스의 내야 수비가 불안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분석대로 그걸 안타로 만들어냈고 결국 득점까지 이어졌죠. 다저스가 진정 월드시리즈에서 우승하고 싶다면 내야 수비를 빨리 안정화시켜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타격에서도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흔들리던 산체스를 너무 급하게 공략해버린 나머지 투구수 단 4개만으로 이닝을 종료시킨 것입니다. 이건 산체스의 휴식과 안정을 줌과 동시에 류현진의 휴식 시간을 너무 많이 줄여버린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도 리그에서 최고의 공격력을 가지고 있는 다저스 타선이니 다음번에는 대량 득점을 해주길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no decision으로 계속 11승을 유지하게 됐고 내셔널리그 다승 부분에서 1위인 스트라스버그의 13승에 이어 공동 2위를 유지하게 됐습니다. 사이영상 경쟁자인 맥스 슈어저는 9승으로 현재 공동 9위입니다. 평균 자책은 1.76에서 1.74로 소폭 내려갔고요. 당당하게 메이저리그 유일의 1점대 평균 자책이고 당연히 메이저리그 전체 1위입니다. 2위는 맥스 슈어저로 2.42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닝수는 129.2이닝에서 134.1이닝으로 늘렸고 슈어저의 차이를 4.9이닝으로 좁혔습니다. 내전근 부상으로 조기 강판했던 것을 감안하면 정말 꾸준한 이닝이터의 모습으로 차이를 좁혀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류현진보다 많은 이닝을 던진 투수는 총 7명이지만 슈어저를 제외하고는 모두 류현진보다 경기수가 적게는 한 경기에서 많게는 3경기나 더 던진 투수들이고 그중 슈어저와 그레인키를 제외하면 나머지 5명은 모두 평균 자책이 3에서 4점대 투수들입니다. 이번에는 이닝당 출루 허용률입니다. 0.93에서 오늘 경기로 0.96으로 소폭 상승해 내셔널리그 1위에서 2위로 내려왔습니다. 1위는 0.94의 잭 그레인키로 둘의 차이는 0.02입니다. 피출루율과 피장타율을 합친 OPS는 0.587로 내셔널리그 1위이고 2위는 소로카로 0.601, 슈어저는 0.603으로 3위입니다. 9이닝당 4구는 1.02에서 1.04로 이것 역시 소폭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메이저 전체 1위이고 2위는 잭 그레인키로 1.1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진 대비 볼넷 비율은 7.73으로 이것도 역시 메이저 전체 1위이고 2위는 슈어저로 7.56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신경 써서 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닝당 투구수인데요. 수술 경력과 부상 경력이 있는 류현진이 가급적 적은 투구수로 많은 이닝을 소화하기 바라기 때문인데 투구수가 류현진보다 현재까지 257개나 많은 슈어저는 등부상으로 전력을 이탈했었죠. 이 이닝당 투구수에서도 류현진은 14.14개를 던져서 메이저 전체에서 이닝당 가장 적은 투구를 하는 투수로 1위에 올라 있습니다. 2위는 이닝당 14.47개의 투구를 한 클레이튼 커쇼네요. 이제는 현지 반응입니다. 선발 라인업이 나왔는데 오늘 특이하게 선발 라인업이 두 번 발표됐었습니다. 바로 로버츠 감독이 라인업을 잘못 발표했던 건데요. 처음 라인업에는 포수에 윌 스미스가 들어갔습니다. 그랬다가 나중에 잘못된 것을 알고 마틴으로 다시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확실히 승리의 라인업이야. Let's go 류현진과 다저스. 윌 스미스 let's go라고 하시네요. 이렇게 윌 스미스가 선발 라인업에 이름 올린 걸 상당히 많은 팬들이 좋아했습니다. 확실히 신인들의 맹활약을 즐기고 있는 다저스로 보입니다. 이번에는 경기 후의 다저스 반응인데요. 대단하긴 했는데 새로운 마무리가 필요해. 가능한 빨리 새 마무리가 필요해. 새 마무리를 좀 찾아봐. 젠슨은 끝났어. 더 이상 젠슨이 공을 던지는 걸 봐줄 수가 없다고. 젠슨이 할아버지가 됐네요. 지금 다저스 팬들은 젠슨에 대한 불만이 거의 극에 달해 있는 분위기입니다. 경기가 끝나고 오늘의 선수를 뽑았네요. 현지 팬들은 저스틴 터너를 최고 수훈 선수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반응을 보기 위해서 들어가 봤는데 일반적인 상황이면 각자 최고의 선수는 누구야? 라고 이야기를 나눌 텐데 이곳에서도 주인공은 젠슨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간혹 류현진이야, 류지, 그는 6이닝 동안 실점하지 않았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렇죠. 6이닝까지는 무실점이었는데 말이죠. 비록 12승 달성에는 실패했지만 평균 자책을 낮추고 팀을 승리로 이끌어줬다는 것에 그나마 위안이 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음 등판이 악몽의 쿠어스필드인 게 우려가 되는군요. 잘 던져주기 바라는 마음이 가득한데 과연 류현진 선수가 악조건을 이겨내고 리그 에이스로 굳히기를 들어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 경기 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